비제이 루나사입니다. 아, 게임 시작했고요.
뭘 원하는지 알고 있어요.
아이고 <laughs> 녹화하기 되게 힘드네요 이게. 네, 시작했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망설이지 말아요.
상대는 전 아리고요. 상대는 르블랑이네요. 그리고 리븐 top에다가 리신. 상당히 어, 누커형 조합이네요. 누커형 조합인데 긴장을 한번 하고 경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두두두두두두 버짓. 르블랑도 요새는 블루 지속 시간이 좀 짧아져가지고.
가실까요?
아이씨, 제가 제법
구미가 당기네요.
느린데 느려. <laughs> 좀 미니언 먹는 게 마, 만만치 않은데 이게. 오케이, 두 번 맞췄고. 왔다 갔다 하는 거 두 번 맞추는 게 키포인트 짱 중요함.
비밀로 계실래요?
못 먹었지만 뭐 아쉽지만 어쩔 수 없고. 평타 한번 섞어주는 게 되게 짱짱 좋아요.
뭘 원하는지 알고 있어요.
이름 찍었으니까 좀 압박을 주네요.
퍼스트 블러드.
아하, 헤헤. 카정 맛 당했고.
절 못 믿는 거예요?
요새 리신도 카정을 그냥 화끈하게 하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허. 요 인장 터트리면 되게 아프니까 안 터지게 조심하고요.
마음대로 하세요.
포션을 더 미리 먹어두자. 되게 아프네.
망설이지 말아요.
뚜뚜.
적을 처
야, 탑솔킬. 긍정적인 소리가 들리고 있군요.
비밀로 계실래요?
포션은 벌써 다 먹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좋구요. 크, 집에 갑시다. 그냥 집에 가야 돼. <laughs> 그냥 집에 가야 돼. 이런 거는 어쩔 수 없어. 집에 가야 되고. 아, 마방을 올려야겠다. 마방 올려도 아프겠는데? 그렇다면은 가고요.
가실까요?
포션만 왕창 사서 가야지. 아, 또 제 분신에다가 점화 걸 줄 알고 되게 걱정했는데, 네, 분신에 걸진 않았고 됐네요.
망설이지 말아요.
뚜두뚜뚜. 포션 도란 링을 한 개 더 사는 게 더 나을지도 몰랐겠다.
마음대로 하세요.
라인전에 도움이 된 건 아니라서 포션 한 개 더 사던가 나을 수도 있었는데.
어, 되게 아프, 아프다, 르블랑. 와, 너프 했는데도 이 정도면, 씨. 아, 진짜 내, 예전에는 어떻게 상대했지, 이거를?
저 못 믿는 거예요?
좋구요. 이십오, 와, 분신도 돈 주네? 아, 근데 들어, 들어올 때
놈들은 이제 쓸모가 없고
매혹으로 맞추니까 꿀이네.
뭘 원하는지 알고 있어요.
꿀이야, 꿀. 오케이.
구미가 당기네요.
Q 도, 착착 맞추면 죽을 것 같은데, 이제? 음.
뭘 원하는지 알고 있어요.
아, 맞췄다, 맞췄어, 맞췄어. 오케이. 라인전 좋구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봇이 굉장히 힘드네요.
구미가 당기네요.
<laughs> 니달리 서폿이 쉬운 건 아니지. 오케이, 분신 터졌고.
비밀 얘기해줄래요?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봇이 굉장히 힘드네요. 아, 나 안 할래라니. 해봐. 왜 그래, 친구야.
저 못 믿는 거예요?
그래, 해봐, 친, 친구야, 해봐. 친구야, 해봐.
마음대로 하세요.
<laughs> 야, 해야, 해야지. 이걸 안 하면 어떡해. 아, 루시안이 이 킬에다가 코르키 씨에스 굉장히 잘 먹었네. 잘하고 있는데요. 와이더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맞추는 게 잘 안되네요. 그치? 나디, 나디, 뭐지? 익숙지가 않아서 그런지.
누구도 날 막을 순 없어.
밤꼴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음흠흠. 피가 보면은 삼백? 아이고, 이거 매혹 맞췄으면 잡는 건데, 씨.
망설이지 말아요.
아이고, 아깝다. 헐, 와이더님 골드로 떨어졌어요. 골드 이로? 아쉽다.
가실까요?
골드 실력이 아니시던데. 음. <laughs> 아쉽, 안타깝네요.
저 못 믿는 거예요?
<laughs> 아, 여기 갱을 와, 애들이. 리신도 있어요. 아, 리신도 있고. 렌가를 안해서.
구미가 당기네요.
나이스.
가실까요?
어우, 세주아니, 야, 여러 탑승장입니다. 탑승장이. 지존,
비밀 얘기해줄래요?
지존 good good. <laughs> 야, 베어 클래스 질이고요. 요것이 탑승이다.
장난은 끝났어.
좋아요. 아, 그래. Good good. 연기력 끝내줬네요. 끝내주는 연기력이. 천오백 원 있는데 뭐 애매하네요. 성배를 올려야겠어요. 포션만 왕창 사고.
마음대로 하세요.
대파 같은 거 가면 좋은데 내가 에이피니까 성배를 올려주고요. 아, 요새 성배, 성배 말고 그냥 이거 가-, 이게 나을 것 같기도 했는데 모렐로미컨.
뭘 원하는지 알고 있어요.
저게 성배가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모렐로가 좋아졌더라고요. 예, 식사하시고 오세요. 식사하고 뵙겠습니다.
망설이지 말아요. 진짜 재미 좀 볼까?
인사. 새끼가 안 맞았네요. 지성지성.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 못 믿는 거예요?
아이고, 씨, 절로 갔었네. 미안하다고 핑을 그냥 도배를 해야 돼요, 이거는. 이게 미안하다고 안 하면은 팀원들의 멘탈이 흔들릴 수가 있어.
망설이지 말아요.
미드 미 안 치냐 막 이러면서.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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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미안, 미안, 실수, 실수.
가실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좋고요. 오케이, 맞춰주고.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재미가 당기네요.
게이중.
마음대로 하세요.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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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들아. 들어와봐, 들어와봐, 들어와봐. 까부네, 이것들이.
뭘 원하는지 알고 있어요.
이것들이 까부는데, 들어와봐, 이것들아. 좀 무섭지만. 오케이, 밀어주고요.
비밀 얘기해줄래요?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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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좋아. 미드 밀어주고.
구미가 당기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리븐 온다고? 알았어, 도망갈게. 오케이. 리븐이 오면 도망가야지. 빠져주시고. 바위게를 잡고 싶은데.
뭘 원하는지 알고 있어요.
아, 매혹만, 아, 매혹만 좀 더, 아, 좀 느리, 늦게 쓸걸.
절 못 믿는 거예요?
매혹 던지는 거 보고 저 하는 거 같은데. 조금 더 늦게 써도 됐는데.
비밀 얘기해줄래요?
제가 무서워 쫄아가지고. 아, 왜 이렇게 못 맞췄지?
마음대로 하세요.
맞출 수 있었던 건데. 저도 욕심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Nice!
아군이 당했습니다.
Nice, nice!
망설이지 말아요.
오케이, 봇에서 킬 냈고 이 대 일인데 삼 대 일인데 죽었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거는 좀 top으로 올라가 줄까요? 아니, 이건 집에 갈게요. 너무 머니, 머니까. 탈, 이 킬을 땄을 거, 딸 것 같아, 이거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딸 것 같고요. 어, 킬을 딸 것 같으니까 집에 가고. 아, 잠깐만, 잠깐만, 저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요거, 요거 가야 돼, 요거. 이렇게 킬 먹고. 좋구요.
가실까요?
어휴, 좋아, 좋아. 그럼요. 아,
구미가 당기네요.
야, 미니언 쌓인 거 보소. 성배가 진짜 너무 안 좋아졌다. 성배가 또 주문력도 너프 당했나? 주문력도 좀 너프 당했나?
망설이지 말아요.
아, 모르겠네. 뭔가 굉장히 안 좋아지긴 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성배 만한 게 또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뭐 난리 났네 그냥. 봇을 풀어줘야 되는데. 봇, 아, 멘탈이 안 깨졌으면 좋겠다.
비밀 얘기해줄래요?
계속 미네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뚜두뚜뚜. 오케이, 먹어주시고. 서로, 어, 오케이, 오케이. 야, 서로 그냥 장난 아니게 싸우시네.
가실까요?
일단 제가 갱을 가서 한번 또 흔들어 줍시다. 미드랑 top은 완전 망하게 하고, 우리 봇이 좀 힘들긴 하지만.
절 못 믿는 거예요?
가실까요?
뚜뚜뚜뚜뚜뚜뚜뚜뚜. 아, 오지마 미니언아, 오지마. 계속 오네. 광주님 안녕하세요.
뭘 원하는지 알고 있어요.
반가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긴 시야가 없을 것 같거든.
구미가 당기네요.
오케이 오케이. 아하, 집 가려나? 들어오네. Go go go. Go go go.
망설이지
Nice. 오케이. 다 싸주시고, 여기 미드 안 보인다고 쳐주시고. 어허, 광주님 반갑고요. 아이디 그걸로 바꾸셨네요. <laughs> 방이로 바꾸셨네요. 어, 저, 저, 오케이, 오케이, 빠지시고.
마음대로 하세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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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좀 늦, 저 좀 늦어요. 저 좀 늦어요. 오케이, 오케이. 좀, 좀 늦어요 하고 뛰어갑시다. 아, 그래요? 왜요?
비밀로 계세요.
강주, 무슨 일 있어요? 케이엠? 킹스턴 그거 무슨 일 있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탈퇴하셨어요? 어, 왜 탈퇴를 하셨대?
뭘 원하는지 알고 있어요.
거, 그거 팬클럽인 거 되게 많지 않으세요? 아닌가?
절 못 믿는 거예요?
와든가? 와든가 봐. 아, 여자로 돼 있어요? <laughs>
마음대로 하세요.
문제로, 문제가 될 수 있지. 음. 용싸움을 한번 하는 게 낫지 않나? <coughs> 아, 용돈.
구미가 당기네요.
좀 느낌이 그렇겠다, 그러면.
이제 비록 소용없.
아, 요새, <laughs> 맞다, 그거 프리스타일 안 하세요? 프리스타일?
비밀로 계세요.
프리스타일 하시지 않았나? 오케이, 나이스. 잘 봐- 나왔고요.
뚜뚜두두두두.
놈들은 내 차지야.
야, 컴온. 리븐도 완전 망했네. 완전 말렸네요, 리븐이.
가실까요?
<clears throat> 아, 프리스타일도 하는 사람이 없어요? 에이, 아쉽다. 아발론 같은, 아발론보다는 그래도 많이 하겠죠? 씨에스는 좀 굉장히 적은데 제가,
망설이지 말아요.
아, 이거 씨, 와드 스캔을 안 했네. 가지마 아이기야, 가지마, 가지마. 오케이, 먹었고. 그라 아, 하는 사람들이 그 하는 사람들만, 아, 기존 유저들이랑. 와, 이씨, 왜 이렇게 빨라?
이젠 비용도 소용없거든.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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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프리스타일 그런 거 되게 장벽 되게 높을 텐데. 아, 근데 진짜 부캐 키우는 애들 진짜 잘하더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누구도 날 막을 수는 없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할 때 느낀 거였지만 아, 진짜 잘하더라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지상지상. 미안하다 쳐줘야 돼.
가실까요?
네, 지상, 지상 쳐주고 용도 먹으면 되겠다 이제. 그 리바 잡기 되게 힘들어요. 되게 힘들던데. 와, 그 엄청 잘해 사람들.
포탑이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드래곤의 힘 주시고 용도 먹었고요.
망설이지 말아요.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버리는 게 나아요. 아, 이게 버리고 갔어야 되는데. 사십오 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지금 저희가 되게 유리하네요. 되게 유리하죠. 게임 할만하고, 어, 신발부터 올릴게요. 요거에다가 요거 이 정도 되겠죠?
뭘 원하는지 알고 있어요.
어, 니달리님 살, 사나요? 아니 잠깐만, 변신. 야, 변신 안 하-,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변-, 변신 안 하고 그냥 뛰었으면 살았을 것 같은데. <laughs> 늑대 폼, 그 저거 폼 계속 유지했으면 살았을 것 같은데.
그래요.
아쉽네.
가실까요?
예, 아쉽네요. 치, 꼬셔, 끌어, 꼬셔보고 싶다, 쟤.
구미가 당기네요.
슛도 못 때리고. <laughs> 아! <laughs> 안 맞았어. 아,
무슨 일이에요?
야, 코르키 딜 봐봐. 미쳤어, 미쳤어. 오케이. 하하하하, 리브님이 던지셨어요. 찍! 아무거나 들어가면. 아, 아, 빨리, 빨리, 빨리. 야, 망했다. 니가 나갈래? 니가 나갈래? <laughs> 나 못 나가겠다. 니가 맞, 맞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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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줘. 오, 감사, 감사. <laughs> 어허허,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진짜 재밌겠다.
<laughs> 니가 한 거 중에 제일 쓸모있는 짓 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아, 말을 저렇게 하냐.
놈들은 이제 쌤이야.
속상하겠다, 되게. 쭉 빠질게요. 쭉 빠질게요.
마음대로 하세요.
이럴 때 버스 타는 법은, 형 그래도 씨에스 엄청 잘 챙기더라. 고생했어 형. 이렇게 또 편을, 편, 편이 돼줘야 돼.
비밀이 계시나요?
아, 저거 먹고 싶은데.
뭘 원하는지.
콩벌레 씨, 피 회복했어. <laughs> 어?
구미가 당기네요.
음, 옆에서 바로 치면 좋은데? 치기 힘드네요. 어? 잠깐만! 잠깐만! 칼레브리아
뭘 원하는지 알겠어요. 가실까요?
제압되었습니다.
잡았고요, 일단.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아, 맞았는데. 맞는 소리 들렸는데. 아쉽다. 용을 먹고 싶, 이거 블루를 먹고 싶은데.
비밀 얘기해줄래요?
블루를 먹고 싶어. 블루를 먹고 싶어. 야, 세주님, 세주가 확실히 좋아졌나봐.
당연한
감사, 감사. 어, 정글러가 있으니까 훨씬 더 먹기 쉽다. 대파를 갈까요? 캡을 갈까요? 아, 요새 대파, 데캡을 잘 못, 대파를 잘 못 쓰겠던데. 데캡부터 갈게요.
망설이지 말아요.
<laughs> 대파가 꽃인데. 조금 더 비싼 템 가겠습니다. 조금 더, 조금 더 비싼 템으로.
저 못 믿는 거예요?
간딜님 고정 매니저 드려야겠다, 와이더님이랑. 뚜뚜두두두. 제가 매니저, 제 매니저를 안 드리고 있었네요.
종이가 당기네요.
제가 녹화를 예전에 아프리카로 했었는데 지금은 아프리카로 안 하고 다음 팟으로 녹화하는 걸 바꿨어요. 근데 이게 훨씬 렉도 덜 먹고 좋네요.
망설이지 마.
오케이, 여기 겁만 주고 겁 주면 돼요. 아, 못 먹었어. 야, 저걸, 저, 저걸 뺏어 먹네. 저걸 먹네. 아, 그 맞아, 펜만 고정 가능하고 그 뭐냐, 아, 하긴 그거 그렇다. 펜만 가정, 고정 가능한 게 프로그램이 있어가지고 고정 매니저 할 수는 있거든요. 근데 그분이 피씨가 아니라 모바일로 들어오시면은 막 방송이 튕겨요. 그, 그걸로 하면은.
뭘 원하?
그래가지고 그럼 제가 들어오실 때마다 제가 그냥 확인하고 매니저 드릴게요. 펜토로 오시면은. 걱정 no no해. 별풍 no no해. <laughs> 별풍 하지 마시고. 아, no no no.
비밀 얘기하실래요?
별풍 주지 마시고요. 그걸 맛있는 거 사드세요. 그래서 허니버터칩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그런 것도 사드시고, 어, 그런 것도 사 먹어보시고
마음대로 하세요.
이것저것 드시는 게 훨씬 더 이득인 부분입니다. <laughs> 빡쳤어. 네가 서폿이냐 라이너냐면서.
가실까요?
궁 던지면 잡거든요. 히히, 오케이.
<laughs> 오케이, 잡았고요. 이렇게 하면 상대방의 멘탈이 그냥 박살이 났겠군요. 박살이 났겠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야, 코르키.
망설이지
도저히 막을 수 없.
아이씨, 매우 <laughs> 매우 혁, 아, 매우 극혐이다. 매우 빗나가는 거 보소. 와, 매우 진짜 못 맞췄네요. 오, 찬성! 고생하셨습니다. 야, 이렇게 경기가 끝나네요.
승리.
승리!